여기야, 여기. 야, 김민재. <laughs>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와, 진짜 실화야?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재입니다. 형이 여자친구라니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야, 임마. 내가 너보다 5살이나 많아. 네가 뭘 오래 살았냐? 신기하니까 그렇지. 우리 형 어디가 좋아요? 진짜 별로인데. <laughs> 둘이 진짜 형제 맞네요. 너무 닮았어요. 자기야, 아니지. 내가 어떻게 김민재를 닮냐? 우에, 자기는 무슨 자기? 그리고 나도 형 닮았다는 거 싫거든. 그날 밤. 오늘 너무 즐거웠어. 나 외동이라 동생 있는 게 부러웠거든. 민재 진짜 착하고 귀엽더라. 그놈이? 아닐걸. 에휴, 생각만 해도 소름 돋아. <laughs> 난 그런 게 너무 부러워. 성격도 좋고 누나 누나 하는데 동생 생긴 기분이야. 고마워. 내 동생까지 신경 써주고. 아니야, 진짜 내가 좋아서 그런 거야. 앞으로 자주 보면 좋겠어. 1개월 뒤. 너 뭐 하는 거야? 전화도 안 받고. 너 때문에 공연도 못 보고 하루 다 망쳤잖아. 와, 자기야, 너무 미안해. 전화기가 꺼져서 알람도 못 들었어. 진짜 미안해. 어? 저녁 6시가 넘었는데 지금까지 잤다는 게 말이 되는 거야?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정말이야. 나 요즘 회사 일로 계속 정신 없었잖아. 그래서 너무 피곤했나 봐. 내가 다음 콘서트 꼭 표 구해올게. 자기야, 화 풀어. 어? 아, 무슨 곰도 아니고 한 번 잠들면 못 일어나? 진짜 짜증나. 내가 진짜 곰인가 봐. 알람 소리가 전혀 안 들렸어. 나 지금 무릎 꿇고 있어. 정말이야. 콘서트 진짜 기대했던 건데 표도 자기가 가지고 있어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잠깐만 기다려. 내가 빨리 갈게. 우리 맛있는 거 먹자. 알았지? 당장 뛰어나와. 나 30분만 기다릴 거야. 그날 저녁. 우와, 누나, 당장 헤어져요. 이 새끼 정신 못 차린다니까요. 미쳤다, 이 날씨에 여자친구를 몇 시간을 기다리게 하다니. 이건 아웃이지. 야, 넌 형을 도와줘야지 너무한 거 아니냐? 도와달라고 부른 거잖아. 자기야, 내 동생은 날 이렇게 무시한다니까. 좀 혼내줘.
민재야, 누난 너뿐이다. 너희 형 한 대 더 때려줘. 아니, 사람이 한 번 잠들면 일어날 생각을 안 한다니까? 누나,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아빠한테 처맞아도 그 버릇 못 고친다니까요. 술 마신 다음 날엔 아예 일어날 생각을 안 해요. 어허, 나 앞에 앉아있거든. 동생, 자기야. 둘 다 그만 잔소리하고 빨리 고기나 드셔. 넌 오늘 민재 때문에 산 줄 알아. 민재 아니었음 나한테 맞았어. 누나, 나 지금 눈 감았어요. 빨리 때려요. 아니면 내가 때릴까요? 아, 자기 아파. 그만 때려. 야이씨, 김민재, 넌 왜 때려? 일주일 후. 오늘은 일찍 들어가야지. 내일 중요한 회의 있다며. 알지. 오늘은 딱 맥주 2잔만 마시고 집에 갈 거야. 내일은 회사 늦으면 진짜 난리 나거든. 나 없으면 못하는 일이라니까. 그러니까요, 아저씨. 빨리빨리 들어가세요. 벌써 9시야. 넵, 알겠습니다. 딱 한 잔만 더 하고 일어날게. 자기도 필라테스 수업 재미있게 듣고 끝나고 연락해. 잠시 후. 어? 왜 전화를 안 받지? 집에 들어가서 벌써 잠들었나? 다음 날 아침. 출근 잘했어? 어제 전화 안 받아서 일찍 자는 줄 알고 더 연락 안 했는데. 어, 잘했어. 잘했지. 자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잠겨있어? 혹시 지금 일어난 거 아니지? 어, 회의. 회의지. 오늘 회의. 여보세요? 자기야, 정신 차려. 지금 10시야, 10시. 진짜 지금 일어난 거야? 야, 김성재! 뭐라고? 누구야? 어? 김성재! 나 네 여자친구! 정신 차리라니까? 지금 10시라고! 자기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팀장님은 다 알아. 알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정신을 못 차리네. 회사엔 연락한 거 맞지? 일단 푹 쉬어. 그날 점심.
누나, 김성재 오늘 출근 안 했다고 하죠? 어? 아, 방금 통화했는데 몸이 안 좋은가 봐. 팀장님께 말씀드리고 연차 받아서 쉬고 있대. 그런데 왜? 왜 지난번에 저희 동아리 선배가 형이랑 같은 회사 다닌다고 말씀드렸죠? 그 선배가 저희 형 연락도 안 받고 잠수 타서 난리 났다고 저한테 형 무슨 일 생겼냐고 오전부터 난리였어요. 무슨 말이야? 회사 동료한테 말해서 일 처리했다고 했는데 아니야? 우리 형이 그래요? 누나, 내가 진짜 누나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형, 저 버릇 절대 못 고쳐요. 아, 무슨 버릇? 민재, 너 형한테 너무 함부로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누나 만나고 잠깐 좋아지나 싶었는데 누나도 이제 1년 넘게 만났으면 보일 거 아니에요. 아, 민재야, 성재 씨 너한테 5살 많은 형이야. 형한테 너무 버릇없이 하는 거 주변에서 보기 안 좋을 수 있어. 아, 죄송해요, 누나. 그런데 진짜 누나 생각해서 이야기한 거예요. 지금은 잘 감추고 있을지 몰라도. 잘 감추고 있다고? 아니에요. 만나다 보면 누나도 아시겠죠. 2개월 뒤. 성재 씨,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버님이 돌아가시다니! 성희야, 아빠가 갑자기. 누나, 와주셨네요. 감사해요. 당연히 와야지. 우리 결혼 준비한다고 그렇게 좋아하셨는데. 아이고, 성희야, 아가, 고맙다, 고마워. 아이, 저 양반이 이렇게 갑자기 떠날 줄 누가 알았겠어, 누가. 오늘도 멀쩡히 인사하던 사람이. 아이고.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버님 건강하셨잖아요. 심장마비래요, 누나. 갑자기 길에서 쓰러지셔서. 그렇게 건강하셨는데 그렇게 효도할 시간도 주시지 않고. 아이고, 여보. 나만 두고 가면 난 어떻게 살라고. 성재놈 정신 차리고 장가 보낸다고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이. 아이고. 어머님, 이러다 쓰러지시겠어요. 자기야, 어머님 부축해. 빨리.
다음 날 밤. 자기야, 힘든 건 알고 있지만 술 조금만 마셔, 어? 친구놈들이 와서 챙겨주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뺄 수 있겠어? 알겠어. 내가 조금만 마실게, 조금만. 나 술 잘 마셔. 걱정하지 마. 형, 많이 마셨어. 아빠 내일 발인이야. 이제 그만해. 넌 이제 형 말을 잘 들어야 해. 알겠어? 내가 우리 집 가장이라고, 가장. 야, 너 눈깔 그게 뭐냐? 어? 넌 그게 문제야. 5살이나 어린 새끼가 형을 보는 눈이 맨날 무시하는 그런 눈이라고. 야, 그만해. 너 취했어, 임마. 민재야, 걱정하지 마. 우리가 잘 챙길게. 적당히 마셔. 우리 형 한 번 마시면 다음날 정신 못 차리는 거 다들 알잖아. 저리 가, 이 새끼야! 누가 보면 네가 내 형인 줄 알겠어. 꺼져, 임마. 그만해. 민재야, 성재 씨가 너무 힘들어서 마음에도 없는 소리라네. 우리도 그만 들어가서 쉬자. 너 너무 고생했어. 아, 알겠어요, 누나. 나도 저기 있다간 큰 소리 날 것 같네요. 다음 날 아침. 아가, 성재 이 자식 어디 간지 알고 있니? 왜 전화를 안 받아? 엄마, 형 전화 안 받아? 아, 이 새끼 결국 사고치네. 아, 민재야, 아빠 장례야. 욕하지 마. 제가 다시 연락할게요, 어머님. 연결이 되지 않아 소리샘으로. 아, 어디 가서 전화도 안 받는 거야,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다른 형들도 전부 술 마시다가 식당에서 잠들어서 형 어디 있는지 모르겠대. 당연히 근처에 있을 줄 알았다는데. 아, 이 새낀 진짜. 아우, 아빠 장례식 때까지 이 지랄을 해? 누나, 욕해서 죄송한데 봐요. 이게 사람 새끼가 할 짓이에요? 네? 아이고, 이 망할 놈의 새끼. 아빤 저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디 가서 뭐라고 자빠진 거야? 죽일 놈, 저 죽일 놈아! 민재야, 성재놈 연락 안 받아? 아씨, 미치겠네. 장례식장 주변이랑 싹 다 돌고 있는데 여기 근처엔 없는 것 같아. 어머님! 민재야, 물 좀 떠와, 빨리! 아이고, 여보. 저런 걸 자식 새끼라고. 나 혼자 두고 가면.
저 새끼가 언제 사람 구실한 적 있어? 엄마, 울지 말고 일어나, 빨리. 사람도 아닌 새끼 때문에 힘 빼지 말고 그냥 버리고 가. 갑자기 이렇게 떠나는 것도 억울한데 자식 새끼 얼굴도 못 보고 너희 아빤 그렇게 가는구나. 외롭게 그렇게 가게 생겼어. 민지야, 잠깐만. 어? 내가 계속 연락해볼게. 어머님 좀 챙겨. 정말 성재 씨 어디 있는지 몰라요? 이럴 사람이 아닌데. 아니요, 이럴 사람이에요. 더는 못 기다리니까 누나도 이제 집으로 가세요. 이게 김성재 본 모습이라고요.
어머님, 민재야! 성재 찾았어요. 찾았어!
형, 나 그 새끼 모르는 사람이야. 올 필요 없다고 해. 어디 있어요, 지금? 성재 씨 어디 있냐고요?
아, 술 마시고 택시 불러서 본인도 모르게 집으로 갔대요. 친구가 집으로 가서 데리고 오고 있어요. 저희가 실수했어요. 성재가 너무 힘들어해서 과하게 술을 먹였어요. 어머님 죄송해요. 미안하다, 민재야. 저희가 데리고 올게요.
형들이 사과할 일 아니야. 아. 어머님, 성재 씨 오고 있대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망할 놈, 이 죽일 놈! 일주일 뒤.
엄마, 내가 진짜 너무 잘못했어. 어? 한 번만 용서해줘. 아, 그리고 김민재 그 새끼 어딨어? 형 얼굴을 쳐? 아직도 입이 다 터져서 밥도 못 먹고. 아씨.
성재 씨가 맞을 짓을 했잖아. 어머님께 죄송하다고 다시 말씀드려. 빨리! 나한테 용서 빌 거 없다. 앉아라, 둘 다.
엄마, 화 푼 거야? 거봐, 우리 엄만 벌써 화 풀렸지.
성희야, 너 아들만 둘 있는 집에 며느리로 오겠다고 해서 내가 정말로 딸처럼 생각하고 아꼈던 거 알지? 네, 어머님. 성희야, 미안하다. 내가 아들을 잘못 키웠어. 저 새끼 사람 구실 못할 놈이야. 그러니 결혼 다시 생각해라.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엄마 아들이야. 실수 한 번 했다고 왜 갑자기 여기서 우리 결혼 이야기가 나와?
실수 한 번? 넌 내 아들이지만 사람 구실 못하고 살 새끼야. 어느 여자가 와도 고생할 게 눈에 훤히 보이는데 내가 얼씨구나 하고 철판 깔고 널 장가 보내랴? 어머님, 그래도 성재씨 그동안 착실히 정말 잘했어요.
집안 꼴 잘 돌아가네. 동생 새낀 형한테 주먹질이나 하고. 내가 엄마 허락 없으면 뭐 결혼 못할 줄 알아?
화낼 거 없어. 내 나이 먹어봐라. 앞이 훤히 보인다. 너 장가 가면 지버릇 남 못 주고 그대로 반품당해 이거사.
내가 괜히 그랬어? 술 마시고 실수한 거 아니야. 술 때문이라고.
어쩜 5살 어린 동생보다도 더 철이 없어. 성희야, 난 내 새끼지만 두 번 다시 안 보고 살 수도 있다. 어릴 때야 술 마시고 실수하는 거 한두 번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그 벌은 못 고치고 결국 지 아버지 장례 때도 저러는 거 보면 저것은 고쳤을 그릇이 아니라는 거야. 빨리 어머님께 죄송하다고 빌어. 이건 네가 죽어도 잘못한 거야.
잘못했다고 했잖아. 그런데 왜 결혼을 하라 마라 난리냐고. 아, 내가 작정하고 그랬어? 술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너 어머님께 용서 못 받으면 너 나랑 결혼 못 해. 아니, 안 해. 3개월 뒤.
나 진짜 우리 결혼 못하는 줄 알고 얼마나 쫄았는지 몰라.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제발 책임감 좀 가지고 행동해. 술도 그만 마시고.
알겠어, 알겠어. 잔소리 그만해. 나도 다 알고 있다니까.
우리가 잘 사는 거 보여드려야지.
당연하지. 우리 엄청 행복할걸? 내가 그렇게 만들 거야.
이번 주 주말에 예식장 보러 가기로 한 거 기억하지? 늦지 말고 역 앞으로 나와. 차는 두고 오고.
알람 10개 맞췄어. 준비 완료.
주말 점심. 야, 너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우리 11시에 만나기로 한 거 까먹었어? 벌써 1시가 넘었잖아. 너 또 늦잠 잤니?
아, 아니야, 자기야. 아...
그럼 또 뭔데? 뭐냐고? 어제도 술 마신 거 아니야?
자기 걱정할까봐 말을 못했는데 어제 저녁 먹은 게 탈난 건지 계속 설사하고 토하고 지금도 배가 너무 아파. 무리하게 씻으려다가 화장실에서 쓰러졌어.
그럼 말을 했어야지. 병원 가자. 지금 내가 집으로 갈게.
아니야. 내가 택시 타고 가던 아니면 약 챙겨 먹을게. 우선 넌 예약한 예식장 가봐. 거기 상담받기도 힘들다며. 언제 또 예약 잡아서 가겠어. 미안해, 자기야.
자기도 없는데 나 혼자 가서 보라고?
난 자기만 좋으면 다 괜찮아.
아, 뭐야. 일단 알겠어. 그날 밤. 오늘 본 식장 마음에 들어서 가계약 걸고 왔어. 견적이랑 보내줄게.
자기가 잘 알아보고 결정했겠지. 나는 볼 필요도 없어.
너도 좀 신경을 써야 할 거 아니야. 나 혼자 결혼 준비해?
아니, 결혼은 여자가 주인공이니까 신부 원하는 대로 해야지. 내가 마음대로 하면 너도 더 싫을 거 아니야.
지난번에 웨딩 플래너도 갑자기 급한 일 생겼다고 해서 나 혼자 만나러 갔잖아. 남들은 커플끼리 손잡고 왔는데.
내가 출장 일정이 급하게 잡힌 걸 어쩌겠어.
상견례는 네가 알아보고 예약까지 전부 진행해.
알겠어. 좋은 식당으로 알아보고 예약할게. 오빠 믿지?
오빤 무슨 오빠야. 약이나 챙겨 먹어.
약? 무슨 약?
너 오늘 배 아파서 화장실에서 쓰러졌다며.
아, 그렇지. <laughs> 결혼할 생각 때문에 기분이 좋아서 아픈 것도 까먹었네. 약 챙겨 먹을게. 걱정 마.
다음 날 상견례 자리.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 부모님도 다 도착하셨는데.
누나, 형 전화 아직도 안 받죠?
어? 민재야, 형이랑 연락했어? 어디래?
일단 누나, 방으로 들어오세요. 어른들 다 기다리세요.
잠시 후.
전화 좀 해봐. 오다가 사고라도 난 거 아니야? 1시간이 넘었네.
아유, 이것이 결국 사단을. 제가 다시 연락해볼게요. 늦을 사람이 아닌데.
누나, 연락할 거 없어요. 형 못 와요. 아니, 안 올걸요?
아니, 사돈 총각. 그게 무슨 말이에요? 상견례 자리에 안 온다뇨. 민재야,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너?
죄송합니다. 엄마, 사돈어른. 미안해요, 누나. 실은 제가 어제 형 친구들에게 형이랑 술자리 좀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상견례 전날 술을 마셔? 그리고 지금 못 나왔다 이거야. 민재야, 술을 먹이다니 그것도 일부러? 아, 누나, 형 술 마시고 또 귀찮아서 잠수 탄 거예요. 웨딩 플래너 미팅 자리나 웨딩홀 예약하는 날도 일이 있고 아팠던 게 아니라 술 마시고 뻗었던 거고요. 모르시겠어요? 뭐야? 이 망할 놈의 새끼. 아이, 거봐라. 그 버릇 아무도 못 준다. 넌 그런 새끼랑 결혼을 한다고 지금 상견례까지 끌고 왔어? 아, 정말 맞았구나. 진짜 그런 사람이었어.
저희 형이지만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어른들은 다 보이신다면서요. 그 새끼, 아, 아니, 우리 형 못 고쳐요. 재활용도 못하는 쓰레기라고요.
욕하세요. 물을 뿌리셔도 좋고 뺨을 때리셔도 좋습니다. 성희야, 네가 정신을 차려 이거사, 어? 성재는 그런 인간이야.
미리 말을 했으면 이 고생을 안 해도 되는 건데 무슨 망신을.
제가 잘난 줄 알았어요. 좋은 것만 보고 사랑하니까 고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다들 죄송해요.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장모님, 장인어른, 오다가 차 사고가 나서.
왜 지금 오니? 그냥 내일 오지 그랬어? 술 처마시고 지금 일어났니? 5살 어린 동생도 알고 있는걸. 내가 미쳤지. 난 이게 사랑일 거라고 생각했어. 이 지긋지긋한 새끼야.
누가 그래? 내가 술 마셨다고. 그거 오해야. 어머님, 아버님, 아닙니다.
여기요, 누나. 사진. 제가 출발하기 전에 가서 찍은 거예요. 다음 장은 어제 여자들도 같이 술판 벌인 사진이고요.
야! 야, 이 새끼야, 너 돌았어? 아, 이게 다 동생놈이 제 형이 결혼한다고 하니까 질투에 눈이 멀어서 그런 겁니다. 아, 진짜 믿으시는 거 아니죠? 아, 자기야, 아니지?
질투? 하, 여기서 진심으로 널 걱정해주는 건 너희 가족뿐이야. 이제야 네가 어떻게 살았을지 눈에 훤히 다 보인다. 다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민지야, 고맙다. 그리고 미안하고. 아이고, 그냥 죽어라, 죽어. 민재야, 이 새끼 좀 데리고 가라, 제발. 아이고.
엄마, 그만 때려! 장모님, 장인어른! 자기야, 어디가? 가지 마!
그 후, 그 새끼요? 결혼 파토난 걸 술로 잊겠다고 매일을 취해 살았고 회사는 무단결근 누적에 결국 책상 빼고 나왔다네요. 제 인생을 구한 민젠 어머님께 아들 새끼 죽은 걸로 하라며 그 새끼를 버리고 어머님과 훌쩍 떠나버렸고요. 얼마 전 제발 돌아와 달라 울며불며 매달리는 그놈에게 옛정을 생각해 알코올 치료센터 명함 한 장 들려보냈네요.